네, 안녕하세요. 건프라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출시된 라미엘 전 제품으로 라미엘 특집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처음 보여드릴 제품은 카이오도에서 출시된 라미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굉장히 작게 제작이 되어져 있습니다. 건물들 가운데를 보시면 분홍색 기둥이 하나 있는데요. 이 기둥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라미엘이 지오 프론트로 내려가기 위해서 땅바닥을 뚫는 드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물들도 보시면 색감이 두 개로 명암 도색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작은 제품에도 높은 퀄리티로 만들었는지 카이오도의 장인 정신에 한 번 더 놀랄 수밖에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라미엘은 에반게리온 나노블럭으로 최근에 출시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반다이에서 협찬을 받아서 영상을 한번 기획을 했었습니다. 제품을 보시면 블럭으로 건물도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고요. 제품 자체가 클리어 블럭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 고증을 위해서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코어까지 표현을 해놨다는 게 참 귀엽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사도의 형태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반다이 시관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여덟 개의 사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라미엘은 기본적인 형태만 표현하고 있어서 퀄리티를 잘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는데요. 다른 제품들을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정도로 제품의 크기가 작지만 퀄리티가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궁극 액션 에반게리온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반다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신극장판 기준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라미엘의 다이아몬드 바닥 부분이 약간 소용돌이 치듯이 일렁이고 있는데요. 티비판은 드릴만 한 줄 내려왔고 극장판에서는 하단의 형태가 전체적으로 드릴처럼 바뀌게 됩니다. 이 장면을 유일하게 연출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코어가 굉장히 크게 표현되어져 있고 고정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잘 안착을 시킨 후에 뚜껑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라미엘이 아닌데 왜 갑자기 초호기를 보여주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배틀 오브 에반게리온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제품으로 총 다섯 개의 시관이 명장면들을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고 베이스끼리 연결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야시마 작전을 표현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보시면 구도가 급격하게 잡혀져 있어서 특정 부분들이 굉장히 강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 여기 여기 굉장히 작은 라미엘이 있습니다. 이 녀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제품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라미엘 주변으로 건물들의 색상도 약간 밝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전체 풀세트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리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씬 오브 에반게리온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이 제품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제품의 전체적인 퀄리티가 제일 높은 제품입니다. 극장판으로 넘어오면서 라미엘은 단순한 다이아몬드 형태가 아닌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바뀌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공격을 하는 장면에서 라미엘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 장면을 유일하게 표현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색감도 은색 위에 파란색 그라데이션으로 표현되어져 있어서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세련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품을 받치는 베이스가 들어가져 있어서 전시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은 크리스탈 라미엘인데요. 이 제품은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차마 구매를 하지 못했고요. 이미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측 하단을 보시면 오타루라는 곳에서 제작을 했다고 적혀져 있는데요. 오타루는 일본 삿포로에 있는 곳 중에서도 유리세공으로 굉장히 유명한 관광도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두세 번 놀러 갔다 오긴 했는데 여기 가시면 정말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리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유리 액세서리 판매 업체도 많은데요. 여기에 있는 유리 세공 업체와 계약을 해서 이런 크리스탈 장식용 라미엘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세가에서 출시된 라미엘인데요. 이 제품은 이에스브이 방패 리뷰를 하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세가에서 출시된 제품답게 사이즈가 좀 큰 편인데요. 지금까지 출시된 제품 중에서도 가장 큰 제품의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코어가 들어가져 있고 세가 제품답게 바닥면이 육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만 또 특별하게 클리어 소재로 전체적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고 뭉툭하게 되어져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조금 더 긴 편이 자연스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처음에 나왔던 조명이 들어간 라미엘은 제가 만들었던 제품이고요. 너무 자주 말해서 아마 다 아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짜가 아마 크리스마스 이브 전에 올라갈 것 같은데요. 제가 일본 택배로 받은 에반게리온 크리스마스 선물 영상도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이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도 링크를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특별한 소재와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